메렝게라는 장르 기초 동작.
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시작된 메렝게 장르입니다.
네.
일단 걸어보세요. 자연스럽게. 좋아요. 하이파이브. 후!
오!
파이팅!
화이팅!
자, 근데 뒤꿈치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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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지 말고요. 그냥 꾹꾹 밟아요. 꾹꾹 밟아주세요. 무릎을 펴고 자연스럽게 힙이 사이드로 빠지죠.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어 주시고, 이거 아니고요. 네. <laughs> 이거 아닙니다.
처음에 이런 사람 많죠?
<laughs> 네. 자, 그 다음 오른발부터 옆으로 두 번씩 갈 거예요. 두 번, 두 번. 왼쪽 갈 때는 왼발 먼저. 오케이. 오른쪽, 오른발부터 두 번, 왼쪽, 왼발부터 두 번을 갈 거예요. 자, 팔은 이렇게 해주시고요. 오른발부터 갑니다. 한 박자에 한 스텝. 시작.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. 너무 잘하셨어요. 쉽죠?
네,
자, 이제 카메라를 보면서 준비. 시작.
이게 뭐 세렝게티라고요? 뭐?
메렝게 two step. 메렝게 two step입니다. 네, 두 번씩 가세요, 스텝을. 후! 자, 좋아요. 사선으로 갈게요. 후! 뒷사선. 오케이. 하이파이브. 후! 자, 그 다음.